이번 영상은 C님께서 질문해 주신 단어 발음인데요. 단어 짧습니다. 예, 짧은데 여기에 들어있는 이 L 발음을 잘 살려서 발음하셔야 원어민처럼 발음을 할 수가 있어요. 발음 기호 보면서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음절은요. 1음절, 2음절 두 개 음절 있습니다. 첫 번째 음절 여기 강세 표시죠. 그래서 1음절을 강하게 높게 길게 발음합니다. V 거꾸로 된 모양의 모음 소리인데요. 이 소리는 어라고 소리를 냅니다. 그렇지만 턱을 아래로 떨궈서 입이 벌어져요. 벌어지면서 소리는 어라고 내면 어, 어, 이게 어 하면서 약간 끝에 이제 어 소리가 같이 살짝 들어가는 어 발음이에요. 그리고 뒤에 오는 G는요. 목구멍 이제 막았다가 열리면서 g, g 하죠. 그래서 ug, ug 이렇게 발음합니다. 두 번째 음절 L로 시작했는데요. 시작하는 첫 소리 이 L은요. 혀끝 위치가 윗니 안쪽도 닿고요. 안쪽과 만나는 잇몸 있죠? 잇몸도 같이 닿아요. 올리면서 살짝 준비 소리 L 하고 붙였죠? 그 다음에 떼면서 L 합니다. L, L. 네, 이렇게 소리 나는 거예요. 음절의 첫 소리예요. 그리고 I 소문자 발음 기호는요. E라고 발음합니다. 입꼬리를 살짝 당겨서 E, E라고 하는 발음이에요. 그러면 li, li가 되겠죠? 앞에부터 소리가 연결되면 ugly가 되는 거죠. Ugly. 같이 해볼게요. Ugly. 한 번 더요. Ugly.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. 문장 속의 ugly 단어 같이 연습해 볼게요. 예문은요. I read the ugly duckling 입니다. The라고 알고 계시는 the죠. 뒤에 오는 첫 소리가 모음 소리인 경우는 the라고 읽지 않고 the라고 읽는 규칙이 있어요. 천천히 해볼게요. I read the ugly duckling. 빨리도 해볼게요. I read the ugly duckling. I read the ugly duckling. 네, 문장 연습해봤고요. 이번에는요, 구글에 나오는 느린 발음, 빠른 발음도 들어보도록 할게요. 따라서 또 해보세요. 두 번씩 들려드릴게요.
Ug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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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gly.
네, 여기까지입니다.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. 댓글 감사드리고요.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